안녕하세요. 시네21 이화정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만델라 자유를 향한 머나먼 여정입니다. 만델라 자유를 향한 머나먼 여정은 지난 2013년 세상을 떠난 남아공의 위대한 지도자 넬슨 만델라의 일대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영화의 원제인 Long Walk to Freedom은 1994년 발간된 만델라의 자서전 이름을 따온 것인데요. 저스틴 채드윅 감독은 정확한 사실을 전달하면서 현대적인 영화로 접근하고자 했으며 정치적이기보다 개인적인 이야기로 그려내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제작 준비 기간이 15년이었고 자료 조사에만 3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주인공 넬슨 만델라를 연기한 배우 이드리스 엘바는 영국 출신 배우로 우리에게는 토르 시리즈로 유명합니다. 이드리스 엘바는 완벽한 넬슨 만델라의 모습을 그리기 위해 그가 나고 자란 쿠누에 찾아가 사람들과 함께 지내며 그를 연구했습니다. 넬슨 만델라의 영웅적 행적은 창작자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문화 전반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만델라의 일생은 영화, 시, 소설, 음악 등을 통해서 끊임없이 다뤄졌는데요. 지금까지 저스틴 채드윅 감독의 만델라 자유를 향한 머나먼 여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